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직업이 진짜로 좋은 것은 제가 하는 일이 여러분들을 웃기는 일이어서 참 좋습니다. 어, 어, 어떤 직업은 뭐 그 직업이 나쁜 건 아니지만 어떤 직업은 싸우게 만드는 직업도 있고요. 어떤 직업은 평생을 사람들을 갈라치는 직업도 있고요. 어떤 직업은 평생을 사람들을 심판하는 일에만 쓰는 일도 있는데요. 어, 그러나 제 직업은 다행히도 여러분들을 웃기는 일이라서 너무 좋- 가끔 외로울 때는 있습니다. 이 전체 공간을 통틀어서 유일하게 다른 방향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그런데요, 어, 그만큼 그 시간만큼의 그 시간만큼의 어, 그 뭐랄까요, 보상을 여러분들이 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못 보죠. 이 지금 광경이 얼마나 아름다운지. 제가 한번 탁 웃기면요, 여기 하얗습니다. 다 뒤집어지거든요. 여러분들은 못 보죠. 거기서 한 번 더 웃기면 까매요. 앞으로 꼬꾸라지거든요. 거기서 한 번 더 웃기면 꽃이 핍니다. 옆 사람 때리면서 웃거든요. 그 저는 그거를 그걸 다 봐요. 예. 그래서 여러분들 웃기는 직업이어서 되게 좋고요. 아, 예전부터도 이렇게 와서 얘기할 때 사실 전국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에, 지금도 뭐 나무 위에도 밑에도 전부 다 오셔서 이렇게 어, 반겨주셔서 진짜 고맙고요. 아마 그 대통령님도 보시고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요. 오늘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, 그 이제 여사님이 이 뒤에 영어 얘기를 이게 중간부터 못 따라오셨기 때문에 에, 제가 조금 이따가 나중에 통화를 해가지고 어, 다 이야기해 드리겠지만 아, 이해를 하시기가 좀 힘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처음부터 하기에. 그래서 여사님 지금도 궁금하실 거예요. 왜 나보고 고학력이라고 물었지? 이렇게 생각하시죠. 나중에 비밀을 알려드리도록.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혼자만 못 웃고 다 웃는데. <laughs> 아이고. 자.